자, 구독자 여러분, 정말 대박 소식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올해 상반기 정말 미친 듯한 상승률을 보여준 코인이 있죠. 바로 페페코인입니다. 이 밈코인이라고 무시하기에는 상승률이 어마무시합니다. 이런 코인 10만원만 사뒀으면 수익금이 도대체 얼마예요? 되지도 않는 로또 살 바에야 이런 미친 수익률을 만들 코인을 사두는 게 낫지 않나요? 올 하반기에는 어떤 코인이 급등할까요? 하반기 제2의 페페코인 제가 알려드립니다. 제 실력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지금까지 정보력 하나로 수익을 꾸준히 발생시키고 있는데 최근에 세력들 매집이 완료된 종목 포착해 냈습니다. 자, 바로 공개해 드립니다. 왜 이렇게 많냐고요? 이 중에 딱 한 종목 제2의 페페코인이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지금 위에 보이는 번호 010-2020-4071 여기로 종목 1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어떤 종목인지 바로 잡아드립니다. 또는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시는 분들께 힌트 나가겠습니다. 꼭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 코인베이스가 미국에서 기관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암호화폐 대출 서비스를 시작한다는 거 알고 계시나요? 그것도 주식을 담보로 해서. 이건요, Regulation D 면제 등급에 속하는 기업들만 대상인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 특별한 권한을 가진 기업들만 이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서비스를 제공할 기업은 코인베이스의 자회사 코인베이스 크레딧이고요. 코인베이스는 2021년부터 다양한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 비트코인 담보대출 같은 서비스도 있었지만 지금은 중단했고, 그 대신 USDC라는 스테이블 코인을 보유한 고객들에게 연 4%의 이자를 제공하고 있어요. 그리고 최근 바이낸스의 미국 퇴출과 맞물리면서 코인베이스가 점유율을 이렇게 가져오고 있는데, 코인베이스만이 미국에서 암호화폐 선물 거래를 할 수 있는 특별한 허가도 받았거든요. 마지막으로 한국 암호화폐 시장 전문가들은 이 코인베이스가 거래소만의 역할을 넘어서서 금융기관처럼 성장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고 강조하고 있어요. 자, 요약하자면 코인베이스가 암호화폐 시장에서 더 큰 역할을 하려는 의지를 보이고 있고 앞으로의 움직임이 정말 기대가 됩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렇게 많이 계신 줄 몰랐습니다. 책자 이벤트 너무 많이 참여해주셔서 정말 놀랐습니다. 제 핸드폰 진짜 농담 아니고 터지는 줄 알았어요. 이번에도 제 핸드폰 터지도록 불티나게 연락주세요. 제가 특별히 구독자분들 위해 준비했습니다. 저희 채널에서 수시로 정보를 얻어가시고 그에 따른 투자의 기법, 트레이딩의 기초, 매수, 매도법, 각종 차트 보는 방법을 포함 실전 투자에 필요한 핵심 내용만 제가 콕콕 찝어드렸습니다. 자, 그럼 이런 비법 책자를 어떻게 받아볼 수 있냐? 위에 보이는 제 번호 010-2020-4071 책자 1 문자 남겨주세요. 자, 최근에 중국 대표 SNS 웨이보에서 또다시 암호화폐 관련 큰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웨이보가 암호화폐 홍보에 관련된 인플루언서 계정 80개를 삭제했다고 밝혔어요. 계정을 삭제당한 인플루언서들의 팔로워는 총 800만 명이 넘고요. 이 계정들은요, 통신 및 금융, 은행, 온라인 마케팅, 증권, 거래소 안전 등등등 8가지 규정들을 위반하면서 암호화폐를 홍보했고, 웨이보 자체도 중국의 암호화폐 금지령 발효 이후 계속해서 이런 계정들을 삭제해 왔어요. 그만큼 중국에서는 암호화폐에 대한 규제가 굉장히 엄격하다고 볼 수 있죠. 지난해 8월에 중국 인터넷 안전 및 정보화위원회 판공실이 암호화폐 관련된 웨이보와 바이두의 인플루언서 계정을 12,000개나 삭제하고 홍보 게시물까지 5만 1,000건을 삭제했어요. 그때 중국 정부는 이런 활동을 통해서 국민 재산을 보호하고 올바른 투자 개념을 확립하려는 목적이라고 밝혔었습니다. 중국은요, 여러 가지 이유로 암호화폐 단속을 계속하고 있거든요. 그중 하나로는 해외 자금으로의 교환과 세탁, 그리고 국영 암호화폐를 보호하려는 목적이 있어요. 근데 이런 단속 과정 속에서 중국인뿐만이 아니라 다른 국가 투자자들까지도 피해를 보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암호화폐 투자에 있어서는 항상 정보를 면밀하게 파악하고 신중해야 하니까 궁금하시거나 모르시는 거 있다, 에라 모르겠다 이렇게 무턱대고 들어가지 마시고 상단에 있는 제 번호로 언제든 연락 주세요. 제가 영상 시작할 때 끝까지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힌트 드린다고 말씀드렸었죠? 이 종목들 중에 있습니다. 그래도 나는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상단의 번호 010-2020-4071 종목 1 남겨주시면 하나부터 10까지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연락주세요. 자, 여러분들 중에도 비트코인이나 리플 외에 다른 종목에 대해 궁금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 투자하신 종목에 대해 걱정이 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전 이런 종목들에 대해 무료 상담을 제공하고 있어요. 위에 보이는 번호 010-2020-4071 연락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이나 걱정되시는 종목들에 대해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 저는 각각의 경우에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어떤 대응 전략을 가져가야 하는지를 상세히 설명해드리고 있고, 또한 구독자분들을 위한 무료 카톡 채팅방에도 초대해드리고 있어요. 이 영상 시청하시는 지금 바로 010-2020-4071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요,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